모시고 아세판디의 애국사관학교에 지금 사무총장을 하고 계십니다.
일본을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하라!
우리 정부남부 시민단체 연합의 사무총장이신 김승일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하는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어, 모두 해쳐갖고 어, 사진을 찍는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위기가 훅 나갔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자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아, 무대 밑으로 내려가셨다가 아, 이따가 집회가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아, 이런 시간을 가질 예정이오니 아, 지금 모두 아, 내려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오늘 사자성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주 빼어난 미모를 가진 사람을 우리 사자성어로 뭐라 그럽니까? 예, 답은 절세 가위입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십니다. 자, 그런데
정리를 하는 동안 아, 계속 발언을 이어가기 위해서 아, 다음 발언을 해주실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학생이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멀리 영광에서 오셨습니다.
빵빵. 어.
해양 투기로 인해 가장 직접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분들이 바로
자, 이렇게 해당합니다. 여러분, 이거 케이비에스
절반 이상으로 폭락하고 그마저 상인들이 가져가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금년에는 비가 유난히 많이 와서 새우 양식이 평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도 생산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작년보다도 더 저조하고 이것마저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 수산시장들은 어떻습니까? 노량진 시장, 부산 자갈치 시장, 중소도시의 수산물 도매시장은 파리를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 때문입니까? 윤석열입니까? 예, 모든 온 국민이 누구 때문이라는 것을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건 바이든 미국 대통령 명의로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안보장사를 해서 무기를 그만 팔아먹고 윤석열 멍청이에게 지지를 더 이상 강요하지 마라! 강요하지 마라! 강요하지 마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다 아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국제해양쪽 재판소에 즉각 방류금지 가처분을 제소하고 일본 수입물 전면 수입 금지 조치하여 대한민국 국민이 우리 수산
이유로 바다에 버린다고 하고 한국 정부는 버려도 된다 방기하고 협조하고 있는 이 모양새를 지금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한국 대통령이, 한국 정부가 국민의 건강보다 일본 정부 입장을 더 우선시한다라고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양육자로 이 자리에 나왔지만 이 자리에 함께 하지 못한 수많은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그 어린이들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몇 어린이들의 마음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서유리 어린이는 후쿠시마 핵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지 말아요라고 일본어로 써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켓을 들고 일본 대사관 앞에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말로 피켓을 들고 있으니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다고 일본어로 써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돈이 중요한가? 뭐가 중요한데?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바다에서 노는 것을 제일 좋아하는 정우 어린이는 바다가 일본 것도 아닌데 왜 다 같이 쓰는 바다를 오염시키냐고 화를 냈습니다. 바다에 버리면 다른 나라들은 반대를 안 하냐며 물었습니다. 한국은 왜